안녕하십니까, Tooth Breaker입니다. 갑. 오늘은 드디어 호치민을 추노해서 달랏이라는 도시로 갑니다. 근데 추노 여행이니만큼 그곳에 대한 아무런 정보가 없어요. 가는데 한 8시간 걸린다는 거? 그래도 다행스럽게 베트남식 슬리핑 버스인 쿵짱을 타고 갑니다. 이거 제가 무이네 갔을 때도 한번 탔는데 보기에는 되게 환짝 같고 이렇게 구겨져서 갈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편하더라고요. 일단 여기 숙소 체크아웃하고 쿵짱버스 터미널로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체크아웃을 마치고 이제 쿵짱버스 터미널로 이동하는데요. 어제 제가 미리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가서 돈만 주고 표만 찾으면 됩니다. Yesterday I booking. Can you check?
Đà Lạt.
달랏.
Yeah.
And can I choose seat?
A7.
First floor, is it okay?
Yes, first floor.
Okay.
250,000 đồng.
일단 가격은 25만 동이에요. 그럼 한국 돈으로 한 12,500원 정도? 그리고 쿵짱버스 탈 때는 1층이 편해요. 이유는 2층 올라가기가 너무 힘들 뿐더러 휴게소에 자주 들리는데 내릴 때 좀 편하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달랏 가는 티켓을 구매했습니다. 버스 시간 10분 전에는 여기 쿵짱 오피스 건너편에 승차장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바로 저기예요. 여기서 쿵짱버스 타는 여러분들에게 개꿀팁. 일단 타기 전에는 편의점에 들리는 게 좋아요. 중간중간 휴게소 들러도 먹을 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미리 여기서 쟁여놓는 게 좋습니다. 베트남의 국민 편의점 서클K입니다. 여기 들어가서 과자 좀 살게요. 자, 여기는 한국 새우깡 같은 제품을 비롯해서 수많은 과자들이 있어요. 아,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네. 어? 이거는 태국어 아닌가? 아, 린티바, 거기 잘 있는 거지? 나는 여기 잘 있어. 하지만 태국 과자를 고르진 않을 거야. 여긴 너무 비싸거든. 2,000원이에요. 개비쌈. 저번에 무이네에서 요 과자를 먹어봤는데 이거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매운 감자칩인데 프링글스 짝퉁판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가격은 2,500원. 요거 하나 고를게요. 그리고 베트남산 오징어 요거 900원밖에 안 하네요. 개꿀. 자, 이렇게 주전부리도 샀으니까 이제 달랏 가는 버스 타러 가겠습니다. 어? 또 보네요. Hello. <laughs> 아, 이 아저씨는 맨날 여기 있네. 아, 그리운 얼굴을 봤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모자 여기서 산 거예요. 저 아저씨한테 1,500원에. 한국. Yep. 아니, 안 갈게요. 안 갈게, 안 갈게. 아, hello. 아유, 반가워요. 일단 여기 쿵짱버스는 제 시간에 출발하는 적이 없어요. 기본적으로 1시간 정도는 더 기다린다 생각하시는 게 맘 편해요. 일단 1차적으로 여기 모여서 버스나 미니밴을 타고 이동하는데 내린 곳에서 진짜 쿵짱버스를 타게 됩니다. 그럼 또 쿵짱버스 올 때까지 기다렸다 타야 되는 거예요. 개 기다려야 돼 그냥. 그래도 뭐 앞으로 8시간 버스 타는데 1시간 정도야 기다릴 수 있죠 뭐. 8시간이나 9시간이나 똑같아. 자, 달랏 가는 쿵짱을 타기 위한 미니밴이 지금 도착했어요. 이거 타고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Thử nghiệm một lần đúng không? Anh Cà và Quang Huy lại mơ tưởng đi du lịch ở Vũng Tàu ở Ninh Bình.
어우, 귀엽네요. 자, 드디어 집결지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곳에서 달랏 가는 슬리핑 버스를 타면 될 것 같아요. 아, 막상 호치민 떠나려고 하니까 뭔가 조금 아쉬운데? 제가 또 워낙에 호치민에 짧게 있다 보니까 정작 가봐야 될 곳도 많이 못 가봤고 살짝 아쉬운 감이 있지만 그래도 달랏으로 추노하겠습니다. 자, 지금 달랏 가는 버스가 왔다 그래서 대기 중이에요. 아마 요거 같아요. 자, 일단 베트남 풍장버스 타실 때는 빨리 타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이 좌석을 제가 1층으로 예약해놔도 사람들이 그냥 막 타요. 일단 빨리 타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표를 보여주게 되면 짐을 맡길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그리고 이런 걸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탑승.
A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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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p, first floor.
The first floor and the second bed at the middle.
아, 오케이, 오케이. Middle, right?
Downstairs. And up your shoe at the bus.
Yeah. 자, 그리고 풍장버스를 타게 되면 이렇게 비닐봉지에 신발을 넣어서 맨발로 가야 돼요. 자, 그리고 제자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Sorry, is this A7? I think this is my seat, A7, right? No? 자, 일단 제 좌석에 누가 앉아있는 것 같아서 사람을 불러서 제 자리가 어딘지 체크해달라 그랬어요. 역시 이 자리가 제 자리가 맞았군요. 풍장 타기 겁나 힘드네요. 그래도 이게 저번에 탔던 풍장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TV도 있어요. 어우, 최신식이잖아. 게다가 다리를 쫙 뻗을 수 있게 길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관 속에 눕는 것처럼 한번 누워볼게요. 아주 굉장히 포근합니다. 자, 그리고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직원이 물이랑 물티슈를 줘요. 그리고 이 물티슈에 적혀있는 넘버가 와이파이 비밀번호입니다. 개꿀 딸이. 충전기도 있네. 미쳤다. 이제 8시간 동안 이 풍장버스 타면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중간에 잠깐 달리다가 멈췄는데 휴게소에 온 것 같아요. 이때는 신발을 따로 신을 필요가 없이 여기 버스에서 주는 거 신으면 되는데 양말을 신어가지고 들어가지 않네? 일단 여기서 알아서 점심을 해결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버스가 언제 출발할지 모르니까 간단하게 요거 찐호빵 하나 먹겠습니다. How much is it? 아, 그럼 한국 돈 1,000원이네요.
20,000.
아, 이거 말이 안 통하니까 몇 분간 정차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 먹기보다는 버스 안에 들어가서 커튼 치고 혼자 우걱우걱 먹겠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흡연하시는 분들은 슬리핑버스 8시간 9시간 탄다고 걱정 안 하셔도 돼요. 2시간에 한 번씩은 휴게소에 들려서 화장실도 가게 해주는 것 같으니까 그때 담배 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다시 버스 탑승. I'm sorry. How much time?
Now? 오케이. 자, 일단 지금 바로 타야 된대요. 굉장히 머무르는 시간이 짧구나. 추노버스에서 먹는 밥 크다. 근데 이게 한국 돈 1,000원이에요. 꽤 비싸요. 이 안이 꽉 차 있길 바라야죠. 이 정도면 괜찮은데? 빵은 그냥 한국 호빵맛. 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와, 미쳤다. 진짜 개맛있어요. 비싼 값 하네.
Đừng bao đừng anh lên xe giúp em đi anh ơi.
응. 뭐라고 하는 거지? 나 잘못했어? 이렇게 눈치 보면서 버스에서 빵이랑 물 먹으니까 예전에 노가다 점심시간 때 돈 없어서 이렇게 먹던 게 생각이 나네요. 진짜 추노 여행이다. 그래도 그때랑 다른 거 한 가지. 지금은 먹을 게 더 있지. 베트남식 오징어인데 먹어볼게요. 꾸이맨과 진미채 딱 중간 정도랄까? 맛있네요. 이렇게 먹다 보니까 목이 좀 막히는데 이렇게 목 막힐 때는 콜라. 콜라 먹다가 또 입이 심심해. 그럼 뭐 먹어? 감자칩. 밥도 다 먹었겠다. 이제 다시 잘게요. 2시간 후 두 번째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비가 무진장 많이 내리네요. 차가 더 막힐 것 같아요. 와, 이게 베트남의 공중화장실이에요. 군대 훈련소 생각나네요. 시원하게 볼일 보고 휴게소 한 바퀴 돌게요. 와, 비 한번 대차게 오네요. 그리고 눈앞에는 베트남식으로 생긴 산이 있어요. 대충 찾아보니까 달랏까지 가는 길이 좀 이런 산길이 많아서 굉장히 험하다고 들었는데 이제 시작이군요. 4시간밖에 안 탔는데 벌써 무릎이랑 삭신이 쑤셔요. 일단 여기 에너지 충전할 만한 음식을 파는지 찾아볼게요. 이런 풋과일도 있고 자몽 같아 보이는 거랑 두리안도 있네요. 그리고 이런 빵도 있어요. 그냥 얼핏 보기에 다 말린 과일 이런 느낌인데 제가 먹을 만한 게 많이 없네요. 아, 그리고 이렇게 보면 반미도 있어요. 근데 반미 더 이상 먹기 싫어. 너무 많이 먹었어. 아, 그리고 아까 먹었던 빵도 있네요. 이거 맛있었는데 하나 더 사야겠다. How much is it? 아, 아까랑 다행스럽게도 가격이 똑같네요. 일단 버스 언제 출발할지 모르니까 이렇게 버스 앞에서 먹겠습니다.
근데 아까랑 다르게 속이 좀 많이 부실한데? 어휴, 빵빵 울렸어. 타야 돼. 맘 편하게 먹지도 못해, 이런 젠장.
이빨.
아, 저 우라질 꼬맹이들 4시간째 저러고 있어. 잠을 못 자겠어, 잠. 아, 이놈 아저씨 하고 싶다. 애들이 뭔 잘못이 있겠습니까? 부모가 컨트롤 안 하는 거지. 아니, 지 자리도 아닌데 왜 여기 있는 거야? 8시간 걸려서 겨우 도착했습니다. 애기들 때문에 잠도 못 자고 너무 피곤했어요. 일단 밤이 돼버렸으니까 호텔 체크인부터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단 여기 터미널이 시내랑 엄청 떨어져 있어서 공짜로 운영하는 이 미니밴 타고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20분 후. 자, 지금은 달랏 시내 쪽에 내려가지고 걸어가고 있어요. 호텔까지 한 15분 걸어야 될 것 같아요. 달랏에 와서 제일 먼저 느낀 거는 추워요. 여기 너무 추워. 제가 검색해보니까 달랏이라는 도시가 해발 1500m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무조건 긴팔 필수로 챙겨야 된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일단 당장에 15분 걸어야 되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땀 나겠지 뭐. 어쨌거나 서늘한 도시이니만큼 달랏 호텔에는 에어컨이 따로 없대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온수가 나오는 방인지 꼭 확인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런 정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예약했어요. 싼 데로. 호텔에 갔을 때 꼭 따뜻한 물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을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그렇게 차도 많이 없고 가게도 다 문을 닫았어. 지금 8시밖에 안 됐는데 제가 호치민에 있다 와서 그런가요? 너무 다른 분위기랑 온도가 적응이 안 돼요. 와, 역시 지방도시답게 조금 한적한 분위기가 많이 나네요. 마음이 뭔가 좀 평안해지는 느낌? 솔직히 호치민에서는 너무 정신없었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달랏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편하게 있다가 가는 그런 동네라고 많이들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금은 편안하게 있다 가려고요. 계획도 없어요. 그래서 가고 싶은 대로 발길 닿는 대로 간다. 자, 일단 구글 지도상으로는 호텔 가려고 하면은 여길 지나가야 된다는데 가도 되는 건가? 이게 뭐냐면 달랏 고등 직업 전문학교래요. 여기 지나가라고 하는데 그냥 민간인 가도 되겠죠? 구글 지도가 말했으니까? 일단 구글 지도를 맹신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조금 음산한 느낌이 든다. 무섭다. 어? 아, 절로 돌아가야 돼요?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옆으로 돌아가래요. 역시 학교는 민간인의 출입이 제한되는군요. 이런 학교길 지나가려고 교원 자격증 딴 건데 무쓸모야 무쓸모.
이빨.
오르막을 올라가려고 하니까 굉장히 빡세요. 저는 또 고산지대라 그래가지고 엄청 추울 줄 알았는데 역시나 땀쟁이인 저를 이겨내지 못하는군요. 벌써 다 젖었어요, 옷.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제가 급하게 예약한 곳 하이롱 부엉 호텔입니다. 여기가 가격이 싸요. 1박이 10,000원 정도? 근데 달랏 시내에서는 조금 거리가 떨어져 있어요. 뭐 어쨌거나 저는 10,000원짜리 방을 예약하려고 그랬는데 10,000원짜리 방에는 탁자가 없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동영상 편집 작업을 해야 되니까 탁자 있는 방 15,000원짜리를 골랐습니다. 자, 일단 안으로 들어서 체크인 할게요.
Hello. 자, 제가 호텔을 예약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리플 읽어봤는데 여기 계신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무 목적도 정보도 없이 이곳에 왔어요. 이 사장님 하나 믿고. 처음 봤어요 오늘. Actually, I don't have any information about this place.
Really?
So can you recommend some tour?
The tour you can choose from this.
자, 사장님이 친절하게 지도를 주셨어요. 아마 여기에 제가 가야 될 곳, 보면 좋을 곳 추천해 주실 것 같아요. So this is tour, right?
Yes, city tour, countryside, and this also have a this.
So which one is the best? Yeah.
Both the same.
<laughs>
<laughs>
Actually, I don't know about this Dalat city, so
If many Korean come here to do canyoning.
yeah, Canyoning.
Yeah, interest.
I really wanna play that, but the problem is I have to bring my camera and have to recording.
They have a tour guide help you.
Then can I bring my camera and they can recording me? How much is it?
The price now about 75 US dollar.
75. Wow, super increase. 이거 제가 들었을 때는 50달러였는데 now 75?
Before 75.
아, 너무 비싼데.
<laughs>
So can you recommend another tour? Because I don't have money.
Another tour you can visit this, or you can choose this. Now shower and take a rest first.
Let me know.
<laughs>
Nearby here have some restaurant.
Barbecue restaurant nearby.
How much is it? <laughs> 100,000 Vietnam dong, right?
100,000.
Okay, then today check in first. Thank you.
Check in, take a rest and eat. <laughs>
Okay. 자, 일단 방에 체크인하러 올라가 볼게요. 지금 육수가 흐르고 있어. 너무 더워. 고산 지역은 개뿔 너무 더워.
이빨?
자, 이제부터 제가 예약한 하이롱 부엉 호텔의 15,000원짜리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나마 조금 더 비싼 방이니까 괜찮겠지? 어? 제가 태국에서 혼자 살았을 때 썼던 그런 아파트멘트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상당히 깔끔하고 이쁘네요. 그리고 벽면이 핑크야, 핑크. 너무 좋아. 자, 그리고 밖에 호텔 view. 자, 그냥 전봇대예요. 없어. 그리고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뭐 이 정도네요. 다행히 온수 시스템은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역시 에어컨 따위는 없습니다. 고산 지역이기 때문에 선풍기는 있네요, 그래도. 자, 오늘 이렇게 호치민을 무사히 추노해서 달랏으로 왔는데요. 슬리핑 버스 안에서 애들 때문에 제대로 잠도 못 자서 겁나 피곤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슬리핑 버스 타신다면 꼭 슬리핑 버스에 애들이 없길 바랍니다. 일단 제 베트남 추노 여행에서는 목적도 없고 계획도 없어요. 그래서 일단 달랏 오긴 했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canyoning이라고 하는 절벽 내려오기가 굉장히 유명한데 8만원? 가격이 한도 초과야. 그 정도까지 여유가 안 돼요. 일단 오늘 하루는 그냥 밥 먹고 푹 쉴래요. 계획은 내일 짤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Tooth Breaker였습니다. 캅.